안녕하세요, 로율님들. 이율아트 이율입니다. 동안 유지 비결, 최소 7살 어려 보이는 비결? 오늘은 1부입니다. 저에게는 일상이고 익숙한 것이지만 로율님들에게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저의 비결이라고 생각하는 요소 요소들을 정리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머릿속에 명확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려 보인다는 것은 어떤 걸까요? 저는 저 스스로 그것에 대한 정의를 내렸는데, 어려 보인다는 것은 곧 건강해 보인다는 것이다. 건강해 보이는 것이 곧 예뻐 보이는 것이다. 이 공식을 우리 머릿속에 박제를 해놓으면 어려 보이는 예쁨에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22살까지는 대학교의 작업실에서 하룻밤 내내 과제를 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 화장실만 잘 다녀오면 아침 첫 끼로 맥도날드에 가서 불고기 버거랑 콜라, 감자튀김 이런 거 먹어도 피부에서 빛이 났었거든요. <laughs> 물론 너무 피곤한 날에는 그날 저녁에 코 주변이나 요 입 주변 요런 데 뾰루지가 날 수도 있었긴 했는데, 우리 20살 초반 로율님들은 자기 자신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는 이 건강한 활기라고 할까요? 생기라고 할까요? 그 빛이 피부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20살 초반이 이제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요소 요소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로율님들 생각을 해보셨을까요? 1번 잠. 잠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전날 밤에 한 두세 시간 자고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바로 샤워를 하고 씻고 다른 날과 똑같이 이제 메이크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햇빛에 한번 나가서 셀카나 아니면 영상 같은 걸 찍어보세요. 모공이 모공이 엄청나게 늘어나 있고 화장 다 떠 있고 다크서클 진해져 있습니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잘 잔 날은 어떤 스타일의 메이크업을 해도 다 잘 돼요. 그 차이가 되게 심하지 않아요? 언제 잠이 드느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10시 반부터 잠을 자기 시작해서 한 8시간 정도 자주면 다음날 진짜 동화책에 내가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무슨 백설공주, 미안해요. <laughs> 유리알 막이 하나 이렇게 씌워져 있는 것처럼 피부가 투명하고 모공이 이렇게 싹 잠재워져 있는 그런 느낌. 그런데 이제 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10시 반부터 잠이 드는 거는 그냥 불가능하더라고요. 마쇼프가 좀 늦게 들어올 때도 있고, 그래서 잠드는 시간은 포기하더라도 늦게 잠이 들더라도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은 꼭 잠을 푹 자줘야 합니다. 예전에는 한 5, 6시간 정도만 자도 그래도 자긴 잔 거지 괜찮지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 7시간에서 8시간은 꼭 잠을 자줘야 한다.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어도 잠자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기 전에 요거를 좀 설정을 해둡니다. 여기에 집중 모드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집중 모드에서는 뭐 메시지가 오거나 모든 알림들이 와도 다 알려주는 모드인데, 뭐 방해금지 모드, 수면 모드 요런 걸로 설정을 해주면 내가 자는 중에 메시지가 오거나 전화가 와도 알림이 오지 않습니다. 이 방해금지 모드 상태에서는 연달아서 같은 사람에게 두 번째 전화가 왔을 때 알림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급하거나 빨리 연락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정말 급한 상황이면 또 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방해금지 모드 켜두는 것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두 번째 팁, 클렌징 제품들을 잘 초이스하기. 아무래도 동안의 비결은 피부 아니겠어요? 피부가 좋아 보이는 비결, 근본부터 케어를 하고 클렌징이 또 중요하잖아요. 하루에 나의 피부의 시작을 어떤 베이스로 세팅을 해주느냐, 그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오늘은 제품의 뭐 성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은 안 할게요. 그냥 추천만 할게요. 우리 이율아트에서 한번 광고를 했던 이퀄베리 클렌징 제품 있잖아요. 안에 녹차가루 들어있는 거. 그 제품이 정말 정말 좋았었어요. 제 수영장 토너라고 있는데 같이 시너지로 써줬을 때 진짜 진짜 피부가 너무너무 부드럽고 애기 피부 같고 순한 느낌? 그리고 지금은 제가 또 다른 제품들 테스트하느라고 계속 다른 클렌징들을 써오고 있거든요. 이건 뮤라는 브랜드의 클렌징인데 앰플 클렌저라고, 이거는 로션 같은 클렌저예요. 그냥 오일 클렌저 쓰듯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건데 이 클렌저로 클렌징 하면서 마사지 하면서 로율님들에게 보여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지금 가을이고 또 금세 겨울, 너무 춥잖아요. 건조해지고. 저 이미 또 가습기도 틀었거든요. 이런 촉촉한 클렌저로 클렌징 해주는 거 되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너무 알카리성 클렌저를 써주면 또 얼굴이 너무 빡빡하거나 건조해지는 느낌을 받더라고요. 나는 그냥 완벽하게 그냥 잔여물 남지 않게 깨끗하게 씻어지는 클렌저가 좋아. 그래서 빡빡 닦이는 게 좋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저는 그런 클렌저들은 오히려 화학적인 느낌으로 빡빡해지는 느낌이라서 피부에 있는 노폐물들이 다 세정이 됐나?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그 노폐물들도 같이 빡빡하게 내 피부 위에 남아있는 것 같은, 뭔가 빡빡한 막이 씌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 순하고 거품이 많이 나진 않는데 촉촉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클렌저 중에는 이퀄베리 클렌저가 1등이었고 그 다음에 이 뷰 클렌저 본품은 다 썼어요. 그래서 여행용밖에 남지 않았어요. 3위가 라운드어라운드. 이렇게 세 가지 클렌저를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 식단입니다. 다이어트만 식단하는 거 아니에요. 피부가 식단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뭔가 탕수육을 먹거나 튀긴 음식들을 먹거나 과자를 먹거나 케이크 같은 걸 많이 먹은 다음 날에 분명히 뭔가 이 모공들이 좀 늘어난 느낌이 들면서 뭔가 오돌도돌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그때 당시에 TV 출연하시는 피부과 전문의 분들, 그런 분들이 먹는 것과 여드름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아니 나는 내가 직접 체험을 하고 있는데 왜 저렇게 얘기를 할까? 내 몸에서 바로 느껴지는 결과들이 있는데. 그래서 막연하게 이건 의사 선생님이 틀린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요즘 들어서 판명이 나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려 보이는 비결 중에 식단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제 키는 166.7에 몸무게는 50kg이에요. 그리고 정5 사이즈를 입거든요. 저는 사진 촬영도 많이 하고 영상 촬영을 매번 하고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저의 몸이나 쉐입들을 볼 수 있는 경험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예전에 아줌마들이 얼굴 살 빠지면 나이 들어 보여서 얼굴을 선택하면 몸이 좀 쪄야 되고 몸을 선택하면 얼굴은 너무 피골이 상접해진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저는 좀 그거에 반대입니다. 오히려 살이 조금 찌면 더 나이 들어 보여요. <laughs> 네. 약간 군살이 있으면 조금 더 나이 들어 보이긴 합니다. 저의 경우엔 그렇더라고요. 제가 52kg까지 좀 찌잖아요. 그럼 오히려 나이 들어 보여요. 이 턱선이 무너져요. 동안의 비결은 이 턱선이 싹 달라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근데 여기 선이 무너지고 얼굴이 탄력이 없어지고 살이 이렇게 이렇게 찌다 보면은 날렵하게 한 선으로 되지 않고 어디 한 부분이 좀 이렇게 울퉁해진다거나 그러면 오히려 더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최상의 몸무게는 48kg예요. 48kg만 계속 유지를 하면 약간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50kg가 가장 건강하면서도 가장 예뻐 보이는 몸무게다. 그걸로 좀 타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평생 똥배가 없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 식단을 했더니 뭔가 불필요한 지방만 없어지고 똥배도 싹 들어가고 피부가 확 좋아지면서 피부에서 빛이 나고 뭔가 완벽해지더라고요. 운동하면 라인 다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운동으로 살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칼로리 소모를 많이 해서 살을 뺄 수는 있겠지만 사실 살이 빠지고 지방이 빠지는 거는 식단이에요. 운동은 그냥 몸의 라인과 쉐입을 탄탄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근육을 키워주는 역할을 할 뿐이지 지방이 빠지려면은 운동을 어마어마하게 해야 돼요. 국가대표만큼 해야 되고 식단 때문에 지방이 빠지는 겁니다. 식단이라고 하면 뭔가 식단을 되게 짜임새 있게 짜서 매번 다른 음식을 먹어줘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가 뭐 요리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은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한 가지만 딱 생각하고 있습니다. 식단에 양배추를 넣어라. 양배추가 메인이 되는 식단도 좋고 뭔가 곁들여 먹는 것을 양배추로 해도 좋고 다이어트 식단 같은 거 많잖아요. 뭐 닭가슴살에 뭐 샐러드. 근데 그런 걸 계속 먹어도 저는 잘 살이 빠지지 않더라고요. 그러다가 양배추를 먹기 시작하면서 몸에 있는 불필요한 지방들이 빠졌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하루에 두 끼 정도를 먹을 때 두 끼 모두에 양배추가 메인이 되게 한번 먹어보세요. 그 다음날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고요. 마쇼울프도 다음날 황금 구렁이를 보았습니다. 뭔지 아시죠? 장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면역력부터 시작해서 피부부터 모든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3일 동안 양배추가 메인이 되는 식단으로 해서 먹었더니 뱃살이 빠지더라고요. 허리 라인이 달라지더라고요. 너무 놀라운 경험을 해가지고 약을 먹어야 되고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약이 아니라 양배추였어요. 자, 그렇다면 양배추를 어떻게 먹으면 맛나게 먹을까? 첫 번째로 오븐에 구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오븐에 들어가는 트레이에 양배추 썰어서 납작하게 스테이크처럼 하나 놓고 방울토마토 같은 거 그런 거 같이 넣어서 브로콜리도 좀 썰어 놓고 가지 같은 것도 넣어도 괜찮죠. 당근도 같이 먹으면 되게 좋습니다. 이때에 이 소금을 한번 뿌려줘 보세요. <laughs> 갑자기 소금! 제가 로율님들에게 추천해드렸던 소금인데요. 이탈리아 트러플 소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소금 한 가지만 뿌려도 소금과 트러플 향이 같이 나게 되는 거잖아요. 이런 거 되게 유용합니다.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올리브 오일은 이 제품을 써주고 있습니다. 발연점 낮은 오일들로 열을 가하면 발암물질 나오는 거 아시죠? 230도 오일 스프레이, 에어프라이어에 특화된 오일입니다. 스프레이로 그냥 싹 한번 뿌려준 다음에 바로 오븐에 넣어주면 돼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희 집에는 밀레 오븐이 있어요. 윗부분에서 나오는 불 여기로 메뉴를 맞춰준 다음에 250도에서 한 17분 정도 해주면 되더라고요. 자, 요렇게 잘 익어가고 있죠? 요 사이에 그냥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을 하면 됩니다. 알람이 울리면 요렇게 꺼내서 아주 잘 됐죠? 양배추 부분이 약간 타긴 했지만 이게 의외로 되게 맛있습니다. 여기에 단백질도 보충을 해야 되니까 삶은 달걀. 삶은 달걀 삶는 김에 한 4개 정도 삶아요. 삶아놓고 하루 동안 먹는 거예요. 생각보다 맛있어요. 자, 계란이 삶기 귀찮다. 그러면 요거 먹어줍니다. 서리태 콩물 두유. 전 요거가 떨어지지 않게 항상 구매를 해서 먹고 있어요. 이거 그냥 냉장고에 몇 팩 넣어놓고 실온에 두고 먹고 있는데 저는 실온에서 먹는 걸 더 좋아하고 마쇼프는 냉장고에서 먹는 걸 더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열이 많은 남자, 뜨거운 남자기 때문에 이거 아침 대용으로 시간 없을 때 그냥 한 팩 딱 갖고 나가서 차 안에서 이렇게 후룩후룩 먹어도 괜찮고 계란 삶을 시간 없다 그러면 요걸로 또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꾸 요즘에 머리가 빠져. 머리가 빠지는 지 되게 오래됐어요. 머릿결도 중요하잖아요. 머리숱도 중요하고 흰머리가 빨리 안 났으면 좋겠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서리태 콩물 두유를 좀 챙겨 먹고 있죠. 두 번째 레시피는 강민경님의 양배추 스테이크라고 있습니다. 양배추를 버터에 굽다가 소금 간 조금 해주고 어느 정도 좀 구워지면 거기 물을 좀 첨가를 하고 거기에 피시 소스를 첨가를 하고 후추를 첨가를 해서 그 위에 고수나 아니면 바질이나 자기가 좋아하는 허브들 있잖아요. 그런 거 좀 넣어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레시피는 양배추 당근 계란전입니다. 양배추를 채를 막 이렇게 썰어요. 그 다음에 당근도 좀 이렇게 채를 썰어요. 그리고 기름을 두른 후라이팬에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얇게 핀 다음에 그 위에 계란물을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계란 후라이 하듯이 구워 먹으면 되는 겁니다. 이것도 한 이틀, 하루? 아무튼 그 다음날 황금 구렁이를 만나요.
뭔가 귀찮은 것 같아도 생각보다 휘뚜루마뚜루 금방 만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 효과를 보잖아요. 그러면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계속 먹다가 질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뭐 다른 메뉴로 좀 넘어갔다가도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바로 이 장에서 신호가 오기 때문에 다시 황금구렁이를 만나기 위해서 이 레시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laughs> 이게 뭐 맛에 중독된다기보다 위가 되게 편안합니다. 그래서 위염 있으신 분들, 뭐 식도염 있으신 분들 이런 레시피로 좀 극복을 할 수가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최상의 예쁨을 보잖아요. 그 경험을 하면 그 예쁜 모습을 다시 돌이키고 싶어서 다시 이 레시피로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네 번째, 밤에 먹지 않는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당연한 거를 지키는 게 진짜 어렵다요. 계속 매번 밤마다 그 식탐과 싸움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마숄프가 항상 좀 늦게 먹는 버릇이 있어요. 야식을. 그럼 옆에서 10번을 먹으면 한 4번 정도는 참다가 6번 정도 먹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맛있는 걸 또 먹는다요. 짜파게티 막 이런 거 먹어요. 그 냄새가 얼마나 맛있습니까? 밤에 하는 맛있는 또 이탈리안 레스토랑들이 있어요. 서래마을에. 그래서 스테이크랑 봉골레 막 이런 거 시켰는데 그 참을 수 있습니까? 한두 젓가락 먹다 보면 어느새 1인분을 먹었어. 그런데 진짜 그 다음날 눈 바로 붓고 눈 사이 이렇게 멀어져 있고 눈 조그매져 있고 턱 늘어나 있고 아무튼 얼굴이 1.5배가 돼 있어요. 그리고 막 손가락, 발가락 막 이런 다리도 다 부어 있고 그 붓기 빠지려면 시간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항상 좀 고민을 하다가 내가 일을 하느라고 밥을 한 끼밖에 안 먹었어. 근데 일을 마무리하고 나니까 11시가 됐어. 뭐 이럴 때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먹고는 잠이 안 올 것 같아. 그럴 때는 삶은 계란을 먹거나 아까 말씀드린 양배추 뭐 이런 야채들을 먹거나 과일 중에서도 사과, 키위, 참외 요 세 가지는 좀 살이 덜 찝니다. 덜 부어요. 과일 중에서 그 다음날 살 엄청 쪄있는 과일은 수박이 최고고요. 복숭아도 엄청 살이 찌고요. 바나나도 살이 찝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는 밤에는 먹지 말자. 잠이랑 식단이랑 야식 안 먹기 요거 세 가지만 하잖아요. 그 나머지들은 다 사실 곁다리예요. 조금 더 부스터 역할을 해주는 거고 요거 세 가지가 가장 기본이고 요게 되어 있으면 예쁨을 더 오래 유지할 수가 있다. 자, 다섯 번째, 튀긴 음식 먹지 않기. 튀긴 음식이 너무너무 맛있잖아요. 튀긴 거는 구두 밑창을 튀겨도 맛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서래마을에 배달되는 맛집 중에 우주돈이라고 있어요. 이름도 너무나 환상적이죠. 우주를 정복한 뭐 돼지고기 뭐 이런 뜻인가? 거기에 돈가스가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는 안심 돈가스를 좋아하는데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뭔가 수비드를 한 것 같아. 이게 튀긴 게 아니야. 고기는 막 촉촉한데 겉에는 바삭하고 거기에 또 카레를 주세요. 그 카레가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아주 짭짤하니 맛있어. 거기에 양배추 막 이렇게 실처럼 가느다랗게 한 샐러드 나오잖아요. 그거랑 밥이랑 카레 비벼가지고 그 돈가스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돈가스에도 빠져 있었고, 또 제가 노랑통닭 파닭이랑 교촌치킨 허니콤보랑 BBQ의 황금 올리브 치킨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2번 정도씩 시켜 먹었었는데 <laughs> 건강검진했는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건강함과 주의 그 구간을 약간 넘어선 거예요. 나는 이런 거는 나와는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었는데 갑자기 건강검진에 그게 약간 오버 이렇게 나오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튀긴 음식들은 좀 먹지 않습니다. 치킨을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그럴 때는 BBQ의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인가요? 그거는 튀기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가끔 먹고 있고. 여섯 번째, 붉은 고기를 자주 먹지 않는다. 제가 예전에 차움이라고 차병원 재단인데 조금 더 VIP들을 관리해주는 병원이 있어요. 거기 지금 안 간 지는 좀 꽤 되는데 거기서 뒷머리에서 막 모근까지 엄청나게 막 뜯어가지고 뭐 알레르기 검사도 하고 체질 검사도 하고 영양 상태 검사, 그리고 먹으면 되는 거 먹으면 안 되는 거 그런 건강 검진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붉은 고기를 먹지 말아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붉은 고기가 뭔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돼지고기, 소고기 이렇게 피가 보이는 붉은 고기들 있잖아요. 생선 중에서도 뭐 고등어 이런 것보다는 흰살 생선을 먹어라 뭐 이렇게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것 중에 붉은 고기가 있거든요. 나는 고기 아무리 먹어도 괜찮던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메인 식단이 고기 위주로 바뀌면서 대장암 발병 비율이 엄청 높아졌대요. 그래서 고기를 아예 안 먹으면 또 영양적으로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고기를 너무 메인으로 먹었을 경우에는 오히려 더 병에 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지켜줘야겠다. 그리고 저는 30살 정도 됐을 때 갑자기 제가 소고기에 꽂혀서 스테이크, 뭐 소고기 구이, 뭐 갈비살 이런 걸 엄청나게 먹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여드름이 미친 듯이 나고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체질상 내가 맞지 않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있어서 붉은 고기들은 일주일에 한 번 요 정도 먹고 있습니다. 특히 여드름 많이 나는 로율님들, 내가 고기를 너무 많이 먹고 있지 않나? 이걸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런데 고기를 먹더라도 숯불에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잖아요. 냄새부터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저희 서래마을에 우참판이라고 무쇠솥으로 되어 있는 동그란 그릇에 고기를 구워주시거든요. 우참판도 너무 맛있어요. 그럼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런 거 먹어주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붉은 고기나 이런 거 먹을 때 삶아 먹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는 진짜 물에 빠져있는 고기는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살짝 태워가지고 고소하고 바삭바삭한데 안엔 촉촉하고 요 맛에 먹는 거 아니야? 그게 고기 맛이지. 삶은 고기를 막 다 건져내고 이랬던 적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찜통에 쪄서 먹는다든지 뭐 편백찜 요런 거를 조금 더 선호를 합니다. 더 맛있어서가 아니고 예쁨을 위해서. 한 번 나의 예쁨에 중독되면 그 모습을 잊기가 어렵다. 거울 봤을 때 다시 나의 그 최상의 예쁨의 그 상태로 돌아가고 싶다. 이럴 때는 좀 삶은 고기들을 먹어줍니다. 눈알 관리. 제가 눈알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오늘 렌즈를 끼지 않았어요. 우리가 거의 매일 메이크업을 하거나 클렌징을 하잖아요. 그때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 오일로 되어 있는 클렌징들을 많이 사용해서 눈 주변을 닦거나 전체 메이크업을 지우기 때문에 눈물샘 구멍 있잖아요. 거기가 뭔가 오일리하게 막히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될까요? 눈 흰자도 되게 깨끗하고 맑고 촉촉한 눈알이 훨씬 더 예뻐 보이잖아요. 예뻐 보이고 건강해 보이는 건 무엇이다? 어려 보이는 것이다. 이 눈물샘 구멍이 메이크업 잔여물이나 오일리한 제품들로 인해서 막혀버리면 이 눈물샘이 제대로 분비가 되지 않아서 눈이 뭔가 빡빡해지고 안구 건조증 뭐 이런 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또 렌즈도 많이 착용을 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 눈알 관리가 되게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안과에 가서 한번 물어봤더니 온찜질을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이 이전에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또 몇 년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저는 무향을 더 선호를 하는데 라벤더 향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라벤더 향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열어서 싹 펼쳐주고 조금 지나면 점점 이게 뜨거워져요. 구멍에 귀를 끼고 딱 착용을 해주고 누워서 뭔가 명상을 하거나 은근히 따뜻해가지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슬슬 잠이 옵니다. 근데 잠이 들기 전에 아 점점 따뜻해진다 할 때 그때 눈에 뭔가 땀이 나는 건가? 이 눈 주변에 땀샘에서 땀이 폭발하는 건가? 뭔가 촉촉함이 느껴져요. 그때에 눈알 굴리기를 합니다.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한 바퀴 돌렸다가 반대로 돌렸다가 이거를 계속해요. 반대로 이렇게 했다가 다시 이렇게 했다가 그러다 보면은 어느새 잠이 들어있을 때도 있고 한 10분 정도 해주고 나면 아, 이 정도면 됐다 싶을 때에 이걸 이렇게 떼서 거울을 보잖아요. 점막 부분 있잖아요. 깨끗한 면봉으로 거기를 이렇게 한번 쓸어주면 노르스름하고 뭔가 다른 컬러의 그 메이크업 잔여물들이나 기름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깨끗한 면봉으로 해야 돼요. 깨끗한 걸로 안 할 거면 그냥 한번 세안을 좀 해주던지 물로 여기 눈 안쪽에 남아있는 안 좋은 것들을 좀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면 뭐가 좋은 줄 알아요? 훨씬 더 눈물샘에서 눈물이 잘 분비가 돼서 눈알도 촉촉하고 눈알이 촉촉하니까 눈이 피로해지지 않고 그래서 컨디션도 더 좋아지고 활력이 넘치고 에너지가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황반종이라든지 비립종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렇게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조금 덜 생기고 눈 밑에 지방들이 이렇게 쌓여서 이렇게 울퉁불퉁해지는 게 있어요. 그것도 아무래도 이 영향이 있지 않겠습니까? 다 연결이 돼 있는 거니까요. 순환이 좀 잘 되게 온열 마사지 해주는 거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 피부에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지켜줘야 한다. 그래서 이맘때 되면 가습기들 키시잖아요. 근데 저는 좀 고민이 있었는데 되게 고가의 가습기를 사용을 할 때 그 안에 청소를 아무리 깨끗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뭔가 찝찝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품을 좀 오랫동안 쓰다 보면은 아무리 깨끗하게 한다고 해도 이게 진짜 처음처럼 깨끗할까? 걱정들이 좀 돼서 스텐으로 되어 있는 가습기로 좀 바꿨어요. 요거 되게 편하더라고요. 분리가 되거든요. 요렇게. 가습기 통 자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 스텐으로 되어 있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 요걸 구매했는데 2년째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물이 어느 정도 남아있나 볼 수 있게 투명으로 돼 있는 거고요. 근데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냥 꽉 채웁니다. max까지. 요거 한 통을 하루에 다 써요. 요즘에. 잘 때 꼭 틀어놓고요. 아무래도 좀 어려 보이는 미모를 관리하려면 운동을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로율님들이 저에게 질문 진짜 많이 주시는데 언니 요즘에 어떤 운동하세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제가 너무 뜨끔한 거예요. 한 2년 전부터 <laughs> 발레하고 싶다고 얘기하지 않았나요? <laughs> 발레를 아직도 시작을 못하고 있어요. 제가 요거 구매했어요. rowing band라고. 요게 되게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발을 끼우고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요걸 이렇게 올리는 이런 거 운동을 하면은 요 등 뒤쪽 그리고 여기 허벅지 뒤쪽 이렇게 운동을 할 수가 있고 집에서 TV 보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반대로 손을 잡고 이걸 이렇게 당기기 하면은 등 운동도 할 수가 있어요. 누워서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올렸다가 이렇게 내리면서 지금 좀 바닥에 누워서 해야 되는데 웃기죠? 이런 걸로 집에서 그냥 TV 보면서 드라마 보면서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걸 구매하고 나서 카톡이 왔어요. 요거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이 제품으로 어떤 운동들을 할 수 있는지 영상으로 튜토리얼 같은 것들을 너무 잘 해두셨더라고요. 거기 들어가서 보면서 한번 해보는 것도 너무나 괜찮겠다. 요거 2만 얼마거든요? 가격도 너무 괜찮고 로율님들도 한번 구매해서 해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뭔가 되게 노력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재미있어서 하기도 하고 효과가 막 나는 것들 보면 너무나 기쁘기도 하고 나머지 뭐 기초 제품이나 팩이나 뭐 여러 가지들 있잖아요. 또 동안을 위해서 제가 또 노력하고 있는 것들 2탄에서 로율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이율아트. <laughs>